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소백자연입니다. 아, 오늘 유월 이십팔일 아, 일요일 아, 이른 아침 다섯 시 삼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아, 오늘은 조금 아, 일찍 일어나서 아, 이놈들 풀어놨습니다. 아, 오늘 지금 안개가 엄청나게 꼈네요. 예. 안개가 장난이 아니야, 장난 아니야. 꽉 꼈어요. 아, 그래도 또, 아, 바로 앞에는 아, 환하게 잘 촬영이 잘 되고 있습니다. 또, 또, 똑순이 너, 아휴, 저 깨순이야, 깨순이. 이거 어떻게 요 밑으로 요 틈새로 들어가냐. 아이고. 똑순이 이리 와. 네, 어제 제가, 아, 이 녀석들 좀 조용할 때 말씀드려야 되겠네. 어제 제가, 아, 저녁에 방송에, 아, 토종 진돗개를, 아, 거의 무료 분양에 가깝다시피, 아, 사료값, 어, 일부 사료값, 한 사료 한 두세 포 값이죠. 어, 그거를 분양해 드린다고 방송을 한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. 아, 근데 그거는 약속 꼭 지키겠습니다. 어, 다만, 어, 어제도, 어, 댓글에 전화번호를 남기셨는데, 아, 전화번호를, 아, 거기 댓글창에 올리신 분은, 어, 다들 삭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왜냐면은, 어, 저는 제가 삭제해도 되는데, 아, 그래도 예의상 여러분들 또 기분 상할 수도 있어서, 어, 삭제하지 않고 그냥 뒀습니다. 아, 악플 다는 거 외에는 저는 삭제 안 해요. 악플 다는 인간들 그런 거 들어오면 바로바로 삭제하는데, 음, 우리 저 구독자분들이 이래 다뤄놓은 거는, 어, 저는 이제 삭제를 안 합니다. 그러니까 그거를 전화번호를 다 삭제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 왜 그러냐면은, 어, 어떤 협회에 관련된 분이나, 어, 개장수들 아니면은, 어, 개인이, 어, 개인이 또 이렇게, 에, 저처럼 한 또 몇 마리씩 이렇게 기른 사람이 있어요. 저 경기도에도 한, 한 뭐, 한 몇 있고 어디 쪽에도 몇 있어요. 어, 그런 사람들이, 어, 또 다른 외부에 개인이 기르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런 사람들이 그 전화번호를 따갖고, 어, 따로 별도로, 아, 연락을 해서, 어, 우리 개도 한번 보시오. 어, 그래갖고, 어, 또 유도해서 자기 개를 또 팔아먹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. 아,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잘 참조하시고, 어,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아, 그리고 어제 제가 방송한 방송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댓글 올리실 때 그 전화번호 남기신 분들 있죠. 어, 꽤 많아요. 그분들, 어, 다 개인이 들어와서 다시 들어 방문하셔갖고, 어, 댓글을, 어, 그 전화번호를 아, 삭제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이, 꼭 쉬게 안 된다고 끈, 끈 있는데. <clears throat> 아, 저는 그래서 그 되도록, 아, 소백 자연인은 어, 좋은 일을, 아, 이렇게, 어, 하고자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방송 보고, 어, 싫어요 라고 또 한 다섯 명, 몇 명이, 에, 눌러놓고 갔어요. 그거는 다 여기에, 어, 개장수 내지 미, 어, 그, 어, 저를 또, 어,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. 어, 누군누군지 난 저는 아는데 그런 사람이 또 눌러놓고 가지 않나. 아, 신경 안 써요. 예, 여러분들이 그래도 또 어제 반응도 좋고 아주 좋아요를, 좋아요를 아주 많이 눌러놓고 가셨어요. 예, 구독자분은 그건 한 이십 명 정도, 아, 들어오셨습니다. 어, 그 이십 명 정도 들어왔다는 뜻은 뭐냐면, 아, 늘어났다는 얘기죠. 어, 새로운 구독자분들이 한 이십 명 정도, 아, 들어왔습니다. 아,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저는 이제, 어, 그 구독자에 한해서, 어, 이미 구독하신 분도 거기 해당이 다 되고, 아, 다 자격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칠월 한 이십오일경에서, 어, 이십칠일 그 사이에 아니면 이, 이십오일 그 이전에도 방송을 제가 띄울 겁니다. 어, 어떻게 저거 하냐면은, 음, 구독자분들 중에서, 음, 그 제가 그 전화번호, 어, 나중에 그때 방송 띄울 때 전화번호를, 어, 한 번씩 더 남겨주십시오. 남겨주시고, 어, 제가 따로, 음, 삭제하라면은 삭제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제 그거 전화번호를 제가, 아, 그때 일일이 다 이제 기재해 놓고, 아, 방송에서 추첨하는 방식으로, 어, 함에다가 그 원하시는 분들, 어, 그거를 다 이제, 어, 어, 종이에다가 접어서, 어, 함에다 넣어놓고, 어, 제가 직접, 어, 시청자, 구독자 여러분들 보는 앞에서, 어, 흔들어 갖고 섞어서 거기서 이제 뽑아서, 어, 추첨해서, 어, 당첨자분들께 이렇게 분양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. 순돌 일어나와.
아, 저렇게 해놔도 밑으로 다 들어가고. 응? 너 이리 와, 이리 와. 너 누가 똑순이 너 이리 와. 이리 와! 밑으로 들어가는 것까지 좋은데, 이 새끼. 막 밀고 나가, 이. 순돌아, 너도 좀 운동 좀 해. 정작 운동하려면 너야, 임마. 백호, 이리 와. 또 저지랄라 그러지, 너. 그럴 줄 알았어. 너 하도 그럴 줄 알았어. 거기에 틈새에 수세미 입고다가 너, 니, 너, 너 같은 놈처럼 그럴까봐 내가 숨겨놨는데 그거를 귀신까지 찾고. 어, 너 그새 배웠네, 순돌이도. 이리 와! 아, 요런 뭐 새끼들. 요거 요 수세미, 요거 타올인데, 어, 배 밖으로 씻고 할 때 쓰는 거예요. 저 녀석들이 물고 나오고 돌아다닐까봐 그 안에다 수전 넣어놨는데 귀신까지 찾고 그냥 또 그러네. 아유, 시끄러, 시끄러, 시끄러. 똑순이 너도 있냐나, 이씨. 아유, 하여튼 저거 꽤 시끄러워, 너. 어? 똑순! 시끄럽다고, 새끼야. 어이구, 잘 뛰다. 백호만 뛰면은 꼭 따라서 잘 뛰는데. 백호야, 뛰어봐. 뛰어! 뛰어! 똑순아. 어.
이제 똑순이가 이제 백호를 괴롭히는 것 같다. 어? 백호는 아주 귀찮게 해도 마냥 좋지? <laughs> 아유, 며칠 사이에 또 그새 이렇게 컸네요. 아우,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예. 아, 저처럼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, 아, 어제 또, 어, 휴일 토요일 날, 어, 약주들을 또 많이 드시고, 아, 아직까지 푹 주무시고 있는 거로, 어, 또 생각이 듭니다. 일주일간 또 일하시고, 아, 또 주말에 또 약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마음껏 드시고, 아, 또 그런 것도 괜찮죠. 뭐 인생 뭐 있습니까? 예, 물론 지나치게 저처럼 많이 먹으면은, 많이 마시면은 건강을 또 해칠 수가 있는데, 저는 또 나름대로, 음, 그에 대한 또, 어, 몸 관리를 따로 합니, 따로 하는 게 있습니다. 예. 예. 저쪽 뒤에서 뻐국새가 또 울네. 저는 이 뻐국새의 소리가 참 듣기 좋아요. 그래서, 아, 뭐 이 얘기 하자마자 바로 멈추네, 뻐국새가. 저번에도 그래도 며칠 전에도 그러더니 어제도 그러고. 들리시나요? 아, 저기 이제 계속 우는 게 아니고, 아, 조금 조금 하다가 또 끊고 그러네요. 예, 오늘은, 아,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끝까지, 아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아, 오늘 일요일, 아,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